오늘 우리는 서양 철학의 거대한 기둥, 플라톤이 그의 저서 국가에서 제시한 가장 강력하고 시대를 초월하는 비유 중 하나인 동굴의 비유에 대해 깊이 탐색해보고자 합니다. 이 비유는 단순히 고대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자신과 우리가 속한 세계를 비추는 거울이기에 그 중요성은 여전히 퇴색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현실이라고 믿는 것은 과연 실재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동굴벽에 비친 그림자에 불과한 것일까요? 이 근원적인 질문을 가지고 저와 함께 철학적 사유의 여정을 떠나보시길 바랍니다. 이 여정은 여러분이 당연하게 여겼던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드는 지적인 대전환의 계기가 될 것입니다. 플라톤이 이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수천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오늘날 디지털 이미지와 가상현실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더욱 절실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듣고 느끼는 이 세계의 본질은 과연 무엇입니까? 지금부터 그 심오한 탐구를 시작하겠습니다. 플라톤이 우리를 초대하는 동굴은 어둡고 깊습니다. 그 안에는 태어날 때부터 목과 다리가 쇠사슬에 묶여 오직 동굴 안쪽의 벽만을 바라보도록 강요된 죄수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단 한 번도 고개를 돌려본 적이 없습니다. 그들의 시야는 평생토록 정면에 있는 차갑고 축축한 돌벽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뒤에는 희미한 불이 타오르고 있고 불과 죄수들 사이에는 낮은 담이 설치된 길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따라 인형이나 온갖 사물의 모형을 든 사람들이 지나갑니다. 이 모형들은 불빛에 의해 죄수들이 바라보는 벽에 그림자로 투사됩니다. 말의 형상을 한 모형, 나무의 형상을 한 모형, 인간의 형상을 한 모형들이 차례로 벽을 스쳐 지나갑니다. 죄수들에게 세상이란 바로 이 벽에 비친 그림자들의 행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그들은 그림자의 이름을 배우고 그림자의 움직임을 예측하며 그림자의 세계 안에서 나름의 질서와 지식을 구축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죄수들의 인식입니다. 그들은 평생 동안 그림자 외에는 아무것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들에게 실제란 바로 이 그림자들입니다. 벽을 지나가는 그림자가 소리를 내면 사실은 인형을 든 사람들이 내는 소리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림자 자체가 말하고 있다고 믿을 것입니다. 그들의 언어는 오직 그림자를 지칭하는 단어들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들의 대화, 지식, 가치 판단의 모든 기준은 오직 이 이차원적인 그림자의 움직임과 형태에 국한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죄수가 다음에 나타날 그림자를 정확히 예측한다면 다른 죄수들은 그를 현명하다고 칭송하며 존경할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아는 유일한 현실이며 그들은 이 현실을 의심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동굴 밖의 세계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개념입니다. 플라톤은 이를 통해 우리가 감각을 통해 경험하는 현상 세계가 마치 동굴 속 그림자와 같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만지는 이 모든 것은 실제의 불완전한 모상에 불과하며 대부분의 인간은 이 감각적 경험의 세계를 유일한 진실로 착각하며 살아간다는 통렬한 비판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오감은 우리를 속일 수 있으며 우리가 진실이라고 믿는 많은 것들이 사실은 사회와 문화, 그리고 관습이라는 거대한 불빛에 의해 투사된 그림자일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이제 상상해봅시다. 한 죄수가 우연히 혹은 누군가의 도움으로 쇠사슬에서 풀려나게 됩니다. 그의 몸은 평생 동안 움직이지 못했기에 뻣뻣하게 굳어 있습니다. 그는 고통스럽게 몸을 일으켜 처음으로 고개를 돌립니다. 그리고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평생 등지고 있었던 동굴의 내부, 즉 그림자를 만들어내던 불과 그 앞을 지나가는 사물의 모형들입니다. 그의 눈은 평생 어둠에만 익숙했기에 타오르는 불빛 앞에서 극심한 고통을 느낄 것입니다. 눈물이 흐르고 시야는 흐릿해집니다. 그는 혼란에 빠집니다. 지금까지 진실이라고 믿었던 그림자보다 그 그림자의 원형인 모형들이 더 실제에 가깝다는 사실을 즉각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누군가 그에게 저것이 바로 실체라고 말해줘도 그는 고개를 저으며 이전에 보았던 그림자들이 훨씬 더 진실하고 명확했다고 주장할 것입니다. 그는 아마도 익숙하고 편안했던 그림자의 세계로 자신의 낡은 쇠사슬이 있던 자리로 돌아가고 싶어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무지에서 앎으로 나아가는 첫 단계의 고통입니다. 진정한 앎을 향한 여정, 즉 철학적 탐구는 안락한 기존의 믿음과 관습을 해체하는 과정이기에 본질적으로 고통스럽습니다. 우리가 평생 진실이라고 믿어왔던 세계가 한낱 그림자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은 지적인 충격이자 실존적인 위기입니다. 누군가 그를 강제로 이끌어 거칠고 가파른 길을 통해 동굴 밖 태양의 세계로 나아가게 한다면 그의 저항과 고통은 극에 달할 것입니다. 그는 비명을 지르고 발버둥 칠 것입니다. 동굴 밖의 눈부신 태양빛은 그의 눈을 멀게 할 것이며 그는 처음에는 아무것도 볼 수 없을 것입니다. 플라톤은 진정한 교육이란 단순히 지식을 머릿속에 주입하는 행위가 아님을 분명히 합니다. 진정한 교육은 영혼의 눈을 돌려 진리를 향하도록 이끄는 전향의 과정임을 이 고통스러운 상승을 통해 보여줍니다. 학습자는 스스로의 의지와 노력으로 익숙한 무지의 어둠에서 벗어나 낯설고 고통스럽지만 진정한 실제의 빛을 향해 나아가야만 합니다. 이 과정은 결코 쉽거나 즐겁지 않으며 기존의 자신을 파괴하고 새로운 자신으로 거듭나는 것과 같은 아픔을 동반합니다. 마침내 동굴 밖으로 나온 죄수는 점차 빛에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눈을 제대로 뜰 수 없어 고개를 숙인 채 어둠 속에서처럼 사물의 그림자를 먼저 분간합니다.
그 다음에는 잔잔한 연못이나 호수에 비친 나무와 하늘의 모습을 봅니다. 여전히 실제 그 자체가 아닌 실제의 이미지를 보는 단계입니다. 하지만 이 이미지는 동굴 안의 그림자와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그것은 실제를 더욱 명확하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 그의 눈이 빛에 더욱 익숙해지면 그는 마침내 고개를 들어 사물 자체를 직접 볼 수 있게 됩니다. 실제 나무의 푸른 잎사귀와 거친 질감, 하늘을 나는 새의 역동적인 날갯짓을 보게 됩니다. 그는 밤이 되면 하늘의 달과 무수한 별들을 바라보며 동굴 안에서 보았던 그 어떤 것보다 장엄하고 아름다우며 질서정연한 세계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그는 이 모든 것을 보고 인식할 수 있게 해주는 근원, 즉 태양 자체를 직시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눈이 부셔 똑바로 쳐다볼 수 없지만 마침내 그는 태양이 있기에 모든 사물이 자신의 색과 형태를 드러내고 생명이 유지되며 우리가 무언가를 볼 수 있다는 궁극적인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동굴 밖의 세계가 바로 플라톤 철학의 핵심인 이데아의 세계입니다. 이데아는 우리가 감각으로 경험하는 개별 사물들의 원형이자 본질이며 영원하고 불변하는 참된 실재를 의미합니다. 동굴 안의 그림자가 감각적 현상이라면 그것을 만들어낸 모형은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개별 사물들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동굴 밖의 실제 사물들은 바로 그 사물들의 본질이자 원형인 이데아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세상에서 보는 수많은 아름다운 것들, 즉 아름다운 꽃, 아름다운 사람, 아름다운 음악 등은 모두 아름다움 자체, 즉 미의 이데아의 불완전한 모방일 뿐입니다. 그것들은 아름다움에 참여함으로써 비로소 아름다울 수 있지만 그 자체로 아름다움은 아닙니다. 철학자의 과업은 이 변화무쌍하고 불완전한 개별 현상들을 넘어 영원하고 불변하는 보편적 실재인 이데아를 이성의 눈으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데아들을 가능하게 하고 그것들의 존재와 인식 가능성을 부여하는 궁극적인 원리가 바로 태양으로 비유되는 선의 이데아입니다. 플라톤에게 선의 이데아는 모든 존재와 앎의 근원이며 철학적 탐구의 최종 목표입니다. 그것은 모든 이데아들 중에 이데아이자 모든 가치의 궁극적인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선의 이데아까지 인식하게 된 철학자는 이제 완전한 앎의 환희 속에서 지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어둡고 축축한 동굴 속 그림자 노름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그는 참된 실재의 세계에서 영원한 진리와 함께 머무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동굴 안에 남아있는 자신의 옛 동료 죄수들을 기억해냅니다. 그들은 여전히 벽에 비친 그림자를 유일한 현실로 믿으며 그 안에서 다투고 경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그들을 무지와 기만의 세계에서 구원해야 한다는 의무감을 느낍니다. 자신이 깨달은 진리의 빛을 그들에게도 전해주어야 한다는 사명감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안위와 행복을 버리고 다시 어둡고 위험한 동굴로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깨달음을 넘어 공동체에 대한 책임과 사랑을 실천하는 철학자의 의무를 상징합니다. 진정한 앎은 개인의 지적 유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타인과 사회를 향한 실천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플라톤의 신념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귀환은 결코 순탄치 않습니다. 태양의 세계, 즉 이데아의 빛에 완벽하게 익숙해진 그의 눈은 동굴의 깊은 어둠 속에서 다시 한번 제대로 기능하지 못합니다. 그는 더듬거리며 걷고 벽에 비친 희미한 그림자들을 제대로 분간하지 못합니다. 동굴의 죄수들은 그의 이런 어설픈 모습을 보고 비웃습니다. 그가 예전에 그토록 잘했던 그림자 알아맞히기 게임에서도 계속해서 실수를 저지르자 죄수들은 그를 경멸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동굴 밖으로의 여정이 오히려 사람을 어리석고 눈멀게 만들 뿐이라고 단정합니다. 그가 동굴 밖의 진짜 세계, 즉 태양과 나무와 별들에 대해 이야기할 때 죄수들은 그의 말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그를 미치광이 취급합니다. 그들의 언어와 경험 세계 안에는 그런 개념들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죄수들은 만약 누군가 자신들을 쇠사슬에서 풀어 저 위로 끌고 가려 한다면 그를 붙잡아 죽여버릴 것이라고 위협합니다. 이 비극적인 귀환은 진리를 깨달은 철학자가 무지한 대중과 사회 속에서 겪게 되는 깊은 고립과 몰이해를 상징합니다. 특히 이 부분은 자신의 스승 소크라테스가 아테네 시민들에게 불경죄와 청년 타락의 누명을 쓰고 사형당한 사건을 강력하게 암시합니다. 진리를 말하는 자는 종종 기존 질서와 믿음을 위협하는 위험인물로 취급받으며 대중을 계몽하려는 지식인의 노력은 이처럼 비극적인 숙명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플라톤의 동굴의 비유는 이천사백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 시대의 동굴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벽에 비친 그림자는 어떤 형태를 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거대 미디어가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상업적 이미지의 세계일 수 있습니다. 텔레비전과 인터넷은 우리에게 특정한 삶의 방식, 특정한 미의 기준, 특정한 성공의 모델을 주입합니다. 우리는 그 이미지들을 현실로 착각하고 그것을 동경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소셜 네트워크의 알고리즘이 정교하게 구축한 필터 버블이 우리 시대의 동굴일 수도 있습니다. 알고리즘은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정보, 우리가 동의하는 의견만을 끊임없이 보여줌으로써 우리를 편안하고 안락한 확신의 동굴 안에 가둡니다.
우리는 나와 다른 생각, 다른 가치를 지닌 사람들을 점차적으로 이해하지 못하게 되고 세상이 오직 내가 보는 모습 그대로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사회가 주입하는 성공과 행복에 대한 획일적인 기준 또한 강력한 동굴의 벽입니다. 좋은 대학, 좋은 직장, 많은 돈이 행복의 유일한 척도라고 믿게 만드는 사회적 압력 속에서 우리는 자신만의 고유한 가치와 삶의 의미를 탐색할 기회를 잃어버립니다. 우리는 스마트폰 화면이라는 현대적 동굴벽에 투사된 타인에 의해 편집되고 연출된 그림자들을 실제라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좋아요를 누르는 것, 내가 소비하는 상품, 내가 신봉하는 가치들이 과연 나의 주체적인 판단의 산물인지 아니면 동굴 뒤편에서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교묘하게 조종하는 그림자 노름에 불과한 것인지 우리는 스스로에게 엄중히 물어야 합니다. 동굴의 비유는 우리에게 안주하지 말라고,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라고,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들을 의심하고 비판적으로 성찰하라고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자신의 쇠사슬을 인식하는 것이 해방의 첫걸음입니다. 내가 보고 있는 것이 혹시 그림자는 아닐까 라는 작은 의심을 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앎을 향한 여정은 고통스럽고 외로울 수 있습니다. 익숙한 믿음을 버리는 것은 아프고 진실을 향해 나아가는 길은 가파르며 동굴 밖에 비친 눈이 부십니다. 때로는 동굴 안에 남아있는 동료들의 조롱과 오해를 감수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길의 끝에는 단순한 지식의 축적을 넘어 진정한 자기 자신과 세계의 본질을 마주하는 경이로운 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림자가 아닌 실체를, 모상이 아닌 원형을 직접 대면하는 지적인 환희가 있습니다. 플라톤이 우리에게 남긴 위대한 유산은 바로 그 상승의 가능성을 모든 인간이 지니고 있음을 일깨워준 것입니다. 부디 여러분 모두가 자신의 동굴벽에 드리워진 그림자에 안주하지 않고 용감하게 고개를 돌려 익숙한 어둠 너머의 빛을 향해 나아가는 진정한 철학적 탐구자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삶 자체가 무지로부터의 탈출과 진리를 향한 상승의 여정이 되기를 바랍니다.